자, 제가 수요 예배 때는 이렇게 공과를 어, 나눠드리죠. 이렇게 한 장씩 뒤에 보면 이렇게 나눠드립니다. 나눠드린 이유는 어, 설교 중에 제가 이 공과 있는 내용들을 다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으시고 어, 특별히 더 잘 들으시도록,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마음에 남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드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들으시면서 어, 한번 마음에 오늘 말씀도 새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 수요일 말씀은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서기관 바리새인들과 장로들의 전통, 특별히 손을 씻는 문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문제로 논쟁을 벌이셨습니다. 장로의 전통이 뭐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을 실생활에 잘 적용하기 위해서 만든 세부 규칙 같은 것이 장로의 전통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중에 이런 장로의 전통 같은 것들이 참 많지요. 물론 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어렸을 때는 주일에 외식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외식은 가족들하고 밖에 나가서 식사하는 걸 말합니다. 뭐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어렸을 때 그러, 그렇게 배웠습니다. 어렸을 때는 주일날 짜장면 먹으러 가도 안 되는 거죠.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오락실 가면 안 되는 거죠. 오락실 가면. 오락실 가는 게 나쁜 일이고 밖에 나가서 가족들이랑 짜장면 먹는 게 잘못된 일은 아니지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생겨난 어떤 그런 관습과 같은 규칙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예. 그래도 목욕탕은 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목욕탕은 갔던 것 같아요. 목욕탕은 왜 갔, 가도 됐을까요? 주일날. 이해할 수 없죠? 자, 장로의 전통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잘 지키도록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지킬 수 있을까? 몇 보를 걸으면 율법을 어기지 않는 것이고, 몇 걸음을 더 걸으면 율법을 어기는 것이고, 이렇게 몇, 몇 걸음까지는 율법을 어기지 않는 것, 몇 걸음을 더 지나가면 율법을 어기는 것, 이렇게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고 거룩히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걷는 거리, 이런 것까지 다 규칙으로 정해놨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나중에 이스라엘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 버튼이 안 눌러져요. 왜 그럴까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게 일이에요. 안식일에는 쉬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게 일이다 보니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 버튼이 눌리질 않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그렇게 율법을 실생활에 잘 적용하기 위해서 랍비들이 세비적으로 만든 규칙 같은 것들이 장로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로의 전통, 그 규칙들을 지키다 보니 정작 그 하나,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서는 벗어나게 되는 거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한 것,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 그 마음을 새겨서 교회에 오랫동안 안 나오지 않던 교인들을 찾아가서 심방하고 함께 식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시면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예배 자리에 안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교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안 오시는 성도님들, 낙심한 것 같은 성도님들, 여러분이 전화하셔서 우리 주일에 저녁 식사라도 함께 하십시다. 만나서 식사하고 위로하면서 권면하면 어, 얼마나 좋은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거죠. 그런데 밥을 먹지 말라고, 왠지 안식일에는 외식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빠져서 그렇게 누구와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친다면 오히려 안식일의 정신, 율법의 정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너무 지나친 형식과 너무 지나친 규칙에 얽매이지 말아라 라고 예수님께서 지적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대표적으로 논쟁이 됐던 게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삼십 장에 나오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어요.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리기 전에 양을 잡고 염소를 잡고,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다 꼭 손을 씻어야만 했습니다. 깨끗하게 한 후에 들어가 제사를 드려야 됐어요. 그리고 성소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즉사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사장들이 그 하나님의 전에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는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것을 일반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다 적용해 버린 거예요. 너희들은 밥 먹기 전에 무조건 손 닦아라. 이런 세부 규칙을 내었습니다. 네. 예수님은 왜 그런 제사장만 지켜야 되는 그런 규례를 일반 모든 백성들에게까지 적용해서 그것으로 사람을 얽어매느냐라고 지적하신 거죠. 네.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매번 씻으면서, 일반 서민들은 목욕탕이 없잖아요. 당시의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대제사장은 집안에 목욕탕만 세 개였습니다. 왜? 자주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계속 씻는 거죠. 그리고 일반 평민들과 옷깃도 스치지 않기 위해 도로가 이중으로 되어 있었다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왜? 일반 사람들, 어? 손을 씻지 않는 사람들과 혹시 지나가다 부딪혀서 자기가 더러워질까 봐 일반 서민이 다니는 길, 그리고 아래로는 제사장 레위인이 다니는 길 구분해 놨다는 거죠.
그런 것들 예수님 지적하신 거예요. 왜 너희들 하나님이 만들지 않은 율법을 가지고 백성들을 힘들게 하고 올가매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정결에 관해서 이렇게 꾸짖으셨죠. 지난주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정말로 무엇을 동물을 만졌거나 뭐 그래서 우리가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더러워진다. 그러니까 손을 깨끗하게 하고 이런 정결에 신경 쓰지 말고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데 신경 써라, 그런 거죠. 마음에서 더러운 것이 나오니까, 그 마음이 너를 더럽게 하니까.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에서 이렇게 더러운 것이 나오니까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라. 정결하게 해라. 손 씻고 옷을 갈아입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이 정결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정결의 기준을 바꿔주십니다. 그런 이야기가 지난주 말씀, 지난 수요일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펴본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에 거할 때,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저희들의 말과 행동이 선한 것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당연한 이야기죠. 여러분이 항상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 기쁨과 감사, 주님의 뜻 안에 우리의 마음이 있을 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도 우리가 하는 행동도 선하고 좋은 것이 되는 거죠. 그저 이곳에 나와서 참회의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그 형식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진정 말도 행동도 선하고 아름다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자, 그런 이야기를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다른 곳으로 가시게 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로와 시돈. 두로와 시돈은 이스라엘 영역 바깥 바로 위쪽에 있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 국가입니다. 이 두로와 시돈에 예수님께서 가셔서 거기서 누굴 만나시냐? 오늘 성경 이십이 절에는 가나안 여자 한 명을 만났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여인.
자, 예수님께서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이십 절 말씀까지 쭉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에서 정말 정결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셨죠. 형식적이고 뭐 제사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것이다. 겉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어디를 가셨냐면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정결법을 어긴 사건입니다. 왜? 두로와 시돈은 부정한 땅입니다. 이방인들이 사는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 안 돼요, 정결한 사람은. 여러분, 우리 만약에 이 규칙을 다 지켜야 되면 우리 해외여행 못 갈걸요? 네. 예수님께서 지금 방문하신 지역이 두로와 시돈인데 유대인들의 관점에서는 부정한 땅이었습니다. 이방인의 땅이었거든요. 거기서 인종적으로 종교적으로 부정한 여인을 만나게 되죠. 이 여인도 가나안 여인이라고 표현했죠. 이 여인도 부정한 여인입니다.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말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안 좋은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예. 가나안은 예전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그 가나 땅을 가나안 땅이라고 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땅이요. 그 정복한 그 땅이 가나안 땅인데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을 연상하게 하는 단어가 가나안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수로보니게라고 하는 지역에 살던 여인인 거죠. 그러니까 이름을 그렇게 부르면 돼요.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에 사는 마리아잖아요. 그러니까 수로보니게 여인 하면 돼요. 수로보니게 지역에 사는 여인. 그런데 굳이 우상을 떠올릴 만한 단어를 써서 가나안 여인이라고 마태는 표현한 거죠. 부정한 여인이란 뜻입니다. 이방 여인이고 부정한 여인이에요. 특별히 여자를 성별로도 랍비들은 여자를 만나면 안 되죠. 왜? 여성들이 피를 유출을 하는 게 있잖아요. 율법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피와 접촉, 피 흘린 여자와 접촉한 남자는 부정하다 그랬습니다. 일주일 동안 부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랍비들은 여인을 접촉하고 만나면 안 돼요. 혹시라도 더러워질 수, 부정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인들을 만나서 랍비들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누굴 만났어요? <coughs> 이방 지역에서 이방 여인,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지역의 여인, 그것도 여인을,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상황 자체가 <coughs> 유대인의 정결법을 어긴 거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개라고 낮춰 부르기도 했습니다. 개 같은 이런 표현을 쓰셨단 말이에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내가 왜 이방인들을 구하느냐? 예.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셨지만 이방인들은 곧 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이렇게 표현하셨잖아요. 개 취급을 받는 부정한 존재가 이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만나는 것 자체가 유대인의 정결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 여인은 유대인들에게는 개 취급을 받을 만큼 부정한 존재, 이것들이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편견이죠. 부정한 지역에서 부정한 종교와 부정한 여인, 개 취급을 받는 이방인과 만났으니 유대인들의 이런 편견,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은 또다시 유대인의 정, 정결법 전통을 어긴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거기서 반전을 보여주십니다. 율법, 여러분 일 절부터의 내용을, 지난주 수요일부터의 내용을 쭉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보면 가장 정결하다고 할 수 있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죠. 당신의 제자들은 왜 그러고 예수님 왜 그럽니까? 나중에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하잖아요. 가장 정결하다고 하는 그 자들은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런데 가장 부정하다고 여길 수 있는 이 가나안 여인, 이 여인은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느냐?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하죠. 이십이 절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십오 장 일 절부터 지난주 복습해드린 말씀부터 오늘 드린 말씀까지를 종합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의인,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정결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입니까? 아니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는 이 여인이 예수님 보시기에는 더 정결한 사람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겉은 이방인이지만 그 마음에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이 여인이 정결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겉은 누구보다도 깨끗하고 정결하게 의식과 절차를 지키지만 그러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가득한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정결한 자입니까?
누가 정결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정결한 사람이 정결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정결할 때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정결하고 행동이 정결합니다. 그런 사람이 정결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목사여도 아무리 목사여도 겉은 번지르르 해도 하는 말과 행동이 정결하지 않으면 그는 겉모양은 목사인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러운 사람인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가꾸는 것이죠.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이 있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함이 있는 그 마음이야말로 진정 경건하고 정결케 되는 그런 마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이 장에 또 누가복음에 나오지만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는데 헌금을 하는 사람들을 보시게 됩니다. 헌금을 해요. 성, 사람들이 성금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헌금한 사람들을 쭉 보시더니 한 가난한 과부가 나와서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죠. 두 렙돈은 우리 신약 성경에 나오는 화폐 중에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우리로 치면 이백 원? 이 정도 될까요? 동전 두 개 넣은 거예요. 가장 작은 화폐 단위가 렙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여인보다 더 많이, 많은 돈을 넣은 여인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보고 가장 많이 넣었다고 하지 않으시죠. 이 여인이 가장 많이 넣었다. 왜냐? 가진 것 전부를 넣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겉으로 보기에 액수, 액수만 보면, 형식적으로 보면 더 많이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 마음에 진심으로 우러나와 하나님께 드린 손길이 더 귀하고 아름답게 보이셨던 거죠. 그래서 가진 것 전부, 그 가난한 여인, 그 두 렙돈이 있었다면 어쩌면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었을 돈인데 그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린 그 여인의 그 마음을 보시고 그 여인이 가장 많이 드렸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입니까? 그 마음이 정말 구원의 은혜와 기쁨과 감사로 가득한 마음인지, 아니면 겉의 형식으로 얼룩져서 겉의 형식만 번지르 하고 그것으로 사람들 앞에 보이고자 하는 마음인지 우리 예수님은 간파하신 거죠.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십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형식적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사람들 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다 보고 계십니다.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저 자녀가 누구를 정죄하기 위해서 저런 말을 하는지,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저 말을 하는지, 그가 하는 종교적인 신앙생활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건지, 아니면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하는 건지, 저는 모르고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보시고 정결하다, 참된 의인이라고 평가해 주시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 가나안 여인에게 배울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자, 이 가나안 여인은 참 끈기 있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끈기가 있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여러분, 여인이 이십이 절에 아까 좀 전에 보았죠? 여인이 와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았다. 침묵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왜 예수님 대답하지 않으셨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마도 그 여인의 믿음을 시험해 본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제자들이 와서 청하되 예수님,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자꾸만 따라오면서 소리를 막 지릅니다. 좀 돌려보내십시오, 예수님. 뭐 글자로 보니까 짜증이 났는지 안 났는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뉘앙스가 그러하죠. 제자들은 자꾸만 자기를 따라, 자기들을 따라오면서 간구하는 여인이 짜증스러웠습니다. 그 짜증을 내죠. 그런데 이 여인은 어떻게 해요? 끈기 있게 따라가죠. 예. 본받을 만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자, 예수님 말씀을 조금 풀어서 말하면 이런 거죠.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이방인이 너는 내 관심 밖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러 왔지 너 같은 이방 여인들을 구원하러 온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저리 가라.
어떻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어요? 아마도 여인의 믿음을 시험해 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모욕적인 말씀을 하시죠. 이십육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내가 왜 개처럼 여김받는 너희들에게 내가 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야 되느냐, 이런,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신 거죠. 얼마나 여인 입장에서 모욕적입니까? 개 취급을 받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끝까지 예수님에게 간구합니다. 끈기 있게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예수님을 뒤따르며 소리질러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끈기가 있어야 합니다. 뭐 신앙생활만 그러겠습니까? 모든 일에 그러하죠. 공부도 끈기가 있어야 하고 인간관계도 끈기가 있어야죠. 모든 일에 끈기가 있어야죠. 마땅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끈기 있게 기도하십시오. 끈기 있게 일하시고, 끈기 있게 섬기시고, 끈기 있게 참으십시오. 우리는 그런 끈기 있는 신앙의 모습을 이 여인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때로 기도하는데 주님이 침묵하셔도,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짜증을 내도, 모욕적인 일을 겪어도 끈기 있게, 아우 기분 나빠, 일월 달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이월 달부터 교회 막 안 나오겠어, 그러지 마시고 끈기 있게 맡겨주신 일들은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사람들 때문에 시험이 들고 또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함도 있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건 누구 때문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 알아봐 주실 터이니 우리는 끈기 있게 간구하고 끈기 있게 섬기고, 그런 모습이 좋은 신앙의 모습이고, 그런 신앙의 모습을 누가 갖고 있었느냐? 이 가나안 여인이 갖고 있었습니다. 자, 또 우리가 이 가나안 여인에게 배워야 할 모습은 뭘까? 철저한 겸손의 모습입니다. 네. 자, 예수님께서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한테 던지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랬더니 그 여인은 뭐라고요? 내가 개란 말입니까? 내가 개만 더 못한가요? 왜 우리 딸은 고쳐주지 않으시는 거야? 라고 말하지 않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 주님 맞습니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맞습니다. 저는 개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이방인이에요. 주님의 은혜를 베풀 이유가 저에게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으니 개 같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개 같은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저를 불쌍히 여겨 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 달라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겸손히 자기를 내려놓고 주님께 간구하는 모습이죠. 여러분, 저는 이것이 진정한 신앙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신앙은 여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었던가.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여러분의 마음에서 나오는 고백은 무엇입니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었죠. 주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려가 죽으시고 나 같은 놈을 위해서 주님 피 흘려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죄인으로 여기고 나를 벌레만도 못한 자로 여기고 나를 개보다 못한 자로 여기는 그런 겸손한 마음에서 주님을 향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싹이 트게 되죠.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이제는 내가 개가 아니고 예수님이 개가 됐어요. 예수님이 나의 기도 듣지 않고 예수 하나님께서 내 기대로 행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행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우리는 개입니다. 개.